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여러분? 현재 시간 새벽 다섯 시 사 분. 저는 지금 제주도를 가기 위해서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오늘부터 해서 내일 돌아가는 시간까지 해서 하루하고 열두 시간 셀토스 렌트했는데 얼마인지 아세요? 만 오천 원. 정말 싸죠? 여기는 제주. 광고 아님. 자, 여기는 김밥 먹으러 왔습니다. 제주도에서 제일 맛있는 김밥집이라는데? 안녕하세요. 어? 여기 앉아서 못 먹어요? 아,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예, 예, 네. 요거는 일반 기본 김밥. 자, 요거는 멸치. 요거는 치즈. 기본 김밥. 멸치 김밥. 살짝 매콤하네. 이거는 치즈. 이게 버섯입니다. 버섯. 김밥 맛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버섯하고 어묵하고 간이 아주 절묘해요. 버섯 들어가 있는 맛김밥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이런 비슷한 맛 드셔보신 분 안 계실 겁니다. 아, 간 좋고. 음. 자, 두 번째 찾아온 곳입니다. 여기는 한번 영상으로도 올렸던 곳인데 저번에 먹었던 그 기본 김밥 말고 다른 게 있습니다. 만복 만복 김만복. 전복 주먹밥 오천오백 원입니다. 참기름 향이 확 나네. 이 밥을 전복 내장으로 한 것 같네. 속에는 계란찜 있고 위에는 전복이 올라가 있습니다. 음? 계란찜이 달달하다. 밥은 따끈따끈하고 전복은 차갑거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고소합니다. 보리밥도 있고 현미도 있는 것 같고 거칠거칠한 것 같기도 하고, 중요한 건 겁나 고소하다. 고소하이 그런 맛입니다. 제주도 하면은 유명한 우진해장국이 있죠. 맛은 뭐 거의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금액은 더 저렴하고 그런 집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열한 시부터 하신다고 하시는데 오픈런이네요. 벌써 와서 기다리시네.
와, 이 칼국수 장난 아닙니다. 차이 많이 나죠? 고사리 육개장, 칼국수. 면을 직접 미시던데 저 이렇게 굵은 면 처음 봐요. 면 굵기 봐요. 계란 풀어져 있고 버섯. 음, 와, 면이 굵으면 못 먹을 것 같은데 맛있다. 국물은 시원하면서 표고버섯 맛이 가미가 된 만둣국 같은 스타일이에요. 제가 태어나서 먹어본 면발 중에 제일 굵습니다. 수제비 먹는 기분? 버섯 향 죽인다. 와, 칼국수 국물 끝내줍니다. 음, 무침에 같은 그런 맛있는 소스네요. 고사리 들어있는 육개장, 고기 풀어져 있고. 정말 이거 칼국수랑 해장국 드시러 제주도 오셔도 됩니다. 정말 잘 삶아진 장조림, 고사리, 청양고추 딱 씹으니까 기가 막히다. 여기 이렇게 실처럼 보이는 이 가느다란 게 전부 고기예요, 고기. 정말 부드럽습니다. 이건 꼭 와서 한번 드셔보세요. 둘 다 너무 맛있다. 멍게. 와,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바다다! 바람만 안 불면 여기서 먹으면 좋겠다. 성남파도야.
식탁구에 정신이 하나도 없신데 그거 찍어서 뭐하게. <laughs> 예?
자리돔 물회. 이게 바로 자리돔입니다. 육수가 얼음 샤베트네요. 남녀 주인공이
물회를 같이 먹는.
그 식당입니다. 이 자리돔 같은 경우는 뼈 있는 거 이런 거 잘 못 드시는 분들 안 맞아요.
정말 꼭꼭 씹어야 돼요. 회 초보는 못 먹어. 씹을수록 고소해. 자, 여기는 동문시장에 있는 아주 유명한 신해바라기 분식입니다. 풍자도 왔다 갔던 곳이죠. 와, 사람 밖에 기다리네. 반찬은 셀프. 그릇 가득 전부 다 순두부입니다. 와우. 단무지, 김치, 깻잎, 젓갈. 깻잎하고 젓갈은 포장 판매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주 건강하고 엄마가 해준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집에서 먹는 느낌 전혀 없어요. 불량식품 같은 느낌. 와, 진짜 진하다. 순두부가 그릇 가득 들어있으면 싱겁거나 그럴 수가 있는데 전혀 싱겁지 않습니다. 매콤하면서 고기도 들어있고 씹는 맛도 있고 바로 밥 비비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젓갈 딱 올렸어요. 그냥 조미료 맛인데 맛있다. <laughs> 음. 제주도에서 가장 저렴하게 오겹살을 먹을 수 있는 곳으로 찾아왔습니다. 이도 주공아파트 상가에 있네요. 네 시에 문 여는데 네 시 십오 분에 도착했습니다. 이 집의 불판입니다. 신기하죠? 제주산 오겹살 삼백 그램에 만 칠천 원. 고기에서 광이 나네. 돼지 껍데기 서비스. 김치 제대로다. 구워 먹는 김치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멜젓이다. 짠. 비계도 좋고 고기도 좋고 진짜 이거 오겹살에서만 맛볼 수 있는 비계 맛입니다. 야, 고기 좋다. 여기는 공깃밥 주문하면 김치찌개를 주십니다. 서비스. 돼지 껍데기.
자, 오늘은 아주 맛있는 걸 먹으러 왔어요. 만능장. 어떤 맛인지 너무 궁금한데 아침 아홉 시 오픈런 하러 왔습니다. 전복, 게장, 새우, 된장찌개도 나오네요. 와, 머리까지 쏙 먹어야 돼. 와. 게장하고 전복장하고 새우장에 있는 간장을 넣어서 참기름이랑 김가루 주시니까 비벼 드시면 됩니다. 참기름 냄새 대박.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 이거. 어이? 진짜 진짜 고소한, 세상에서 제일 고소한 거 먹으러 왔습니다. 저번에 한번 왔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기본 찬입니다. 보말죽 나왔습니다. 역시 맛있다. 버터 넣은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 보말죽만의 맛이 존재합니다. 이 죽에서. 음. 말고기 한번 먹어볼까? 이 가게 내부가 상당히 좁아요. 협소합니다. 말고기 육회 초밥입니다. 말고기 소세지. 말고기 육회 초밥 먹어보겠습니다. 밑에 보시면 부각이 있어요. 이게 부각이 이렇게 있으면 이상할 것 같잖아요. 식감이 되게 좋네. 아주 고급스러운 맛입니다. 말고기도 시원한 느낌이고 부각이 신의 한 수다. 밥이 바삭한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말고기 소세지입니다. 음, 와, 소세지 진짜 맛있네 이거. 안에 매콤한 청양고추 그런 어떤 매운맛도 도는데 흔히 먹는 비엔나 소세지하고는 차원이 다르네요.
너비아니 같은 그런 고기 먹는 느낌입니다. 열 번째 집입니다. 제주도에서 아주 오래된 노포반점 찾아왔습니다. 와,
맛있게 드세요. 요거 껍데기 넣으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계란 지단도 들어가 있고 볶음밥, 계란 프라이 올라가 있고 요런 스타일.
감사합니다.
짜장이 없거든요. 제대로 볶았다. 고기 고기 씹히는 식감. 음, 이거 알가. 야, 볶음밥 제대로다. 음, 간이 절묘하다. 시원한 느낌입니다. 간짜장에 깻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깻잎 향이 확 돌아요. 간짜장에. 신기하죠? 간짜장 소스에 볶음밥 비벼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리와. 그냥 볶음밥만 드세요. 비비지 말고. <laughs> 볶음밥이 제일 마음에 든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잘도 드시고 이렇게.
예.
아이고,
수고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게 이제 홀릴집이 무지개에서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와, 진짜 친절하시다. 잘 먹었습니다.
싸게 드리는 거야.
예, 감사합니다.
예.
와, 이게 오천 원이라고? 너무 싼데요?
더 썰지 않을까요?
아, 쓰지 마세요. 이거 나중에 딴 데 파시고.
와, 너무 많다.
오천 원이었습니다.
이게 제주도 이 시장에서 유명하다는 순대입니다. 진경순대. 정말 저렴하네요. 맛있네요. 이때까지 먹어본 막창 순대 중에 제일 고소한 것 같은데. 유명한 데는 다 이유가 있어. 막창 순대 겉은 쫄깃쫄깃하고 찹쌀 식감이 끝내줍니다. 잡내 하나도 없다. 제대로다, 제대로. 와, 맛있다. 제주도에서만 먹을 수 있는 빙떡.
빙떡 한 개 천 원. 생긴 건 꼭 또띠아 같이 생겼어. 이게 무슨 맛이라 해야 되지? 나물 할 때 그 무 있잖아요. 속에 이 무는 시원하거든요. 무나물 그 맛입니다. 맛있는지는 잘 모르겠다. <laughs> 뭔지 모르겠다. 발음도 어려운 접짝, 다시 발음도 어려운 접짝뼈 해장국 먹으러 왔습니다. 접짝뼈국 나왔습니다. 만 이천 원. 와, 고기는 많다. 하얀색 뼈 해장국이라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런 스타일. 국물 맛은 일반 뼈 해장국에 우거지하고 된장하고 매콤한 맛, 그것만 빠진 그냥 맑게 끓인. 근데 여기는 우뭇가사리를 넣어서 육수를 낸다 하시네요. 국물이 굉장히 진합니다. 잡내 없고 제대로 삶으셨네. 와, 완전 부들부들하다. 고기가 녹아요, 녹아. 푹 끓인. 가장 쉽게 닭곰탕 느낌? 어, 그런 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괜찮네. 일 박 이 일 중 열세 번째 집, 큰일집. 기본으로 나옵니다. 빙떡, 순대, 수육, 두부. 몸국 나왔습니다. 제주도에서만 먹는 몸국. 돼지고기하고 사골하고 모자반이랑 미역 넣어서 끓인. 육지 사람은 상상도 못하는 맛이다. <laughs> 먹는 순간 그대로 바다가 입으로 들어온다. 아, 국물 아주 진해요. 이거 무슨 맛이라 해야 되지? 느낌이 이상할 것 같잖아요. 근데 아주 괜찮습니다. 이 돼지고기까지 같이 씹을 때 식감도 괜찮고 해장으로도 괜찮고 든든하게 함께 하시기에 괜찮네요. 음, 제주도 일 박 이 일 최후의 만찬. 사람 왜 이리 많아? 자리 있나? 아, 이거 서비스예요? 야, 서비스로 고등어회하고 갈치회하고 나오네. 갈치회, 고등어회 서비스. 객주리 조림입니다. 퇴근 시간 전에 왔는데 지금 이미 만석입니다. 도민 맛집.
음, 이게 쥐치가 확실히 식감이 좋네. 쫀득쫀득해요. 이건 뭐예요? 원래 나오는 거예요? 아, 지리탕도 서비스 나오네. 와, 여기도 생선 이만한 게 있어요. 서비스. 잘 먹었다. 끝!
On a dark desert highway, cool wind in my hair, the warm smell of colitas rising up.